경기. 자, 로우 킥으로 포문을 여는 임성민. 카운터로 받습니다. 안정호. 아, 킥 좀 시원하네요, 임성민 선수. 자, 프론트 킥.
뒷프론트 밀어차다가 보니까 안면이 조금 노출이 되는 면이 있네요.
네. 아, 돌려줍니다, 임성민. 자, 안정호 선수는 가드합니다. 아, 살짝.
예, 로우 블로우성이긴 했는데 in low 하다 보면은 간혹 이런 일들이 발생하죠. 실제로 지금 부딪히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죄송합니다. 임성민 선수 하이킥. 자, 임성민 컨비네이션 살짝 안정호. 아, 킥 좋았습니다. 임성민 날카롭게 찌릅니다.
자, 임성민 측이 조금 차분하게 킥 공격 나오는 거에 맞춰 안면을 조금씩 이제 공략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네.
라운드 종료 10초 전.
자, 로우 안정호. 자, 이대로 첫 라운드 마감하게 되겠습니다.
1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임성민 선수가 조금 더 좋았다고 봐야 될까요, 이번 라운드는?
일단은 킥 자체로는 로우 킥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그 리듬을 좀 맞춰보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이제 안정호 선수가 킥 위주 공격하는 건 좋은데 이제 안면이 조금씩 노출되는 면이 없잖아 있었죠.
네네. 자,
지금이야 뭐 일단 1라운드에서는 조금 가볍게 움직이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약간 덜했는데, 일단 안면 가드가 킥 공격 시에 떨어진다라고 하는 부분은 조금 주의를 할 필요는 있겠죠.
네. 네네. 자, 이번 퍼스트 리그 룰은 2분 3라운드 백스핀 등이 허용되지 않는 룰입니다.
자, 양 선수 곧 2라운드 시작합니다. 바로 임성민.
아, low blow 났어요.
Low blow입니다.
지금 움직이다 inside low kick 찬 부분에 맞았는데
자, 조금 회복을 기다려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소리는 좀 둔탁하게 많이 좀 세게 나긴 했거든요.
<laughs> 예.
이제 회복을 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긴 합니다. 무에타이 쪽들은 그리고 킥복싱이나 이런 쪽들은 다 그 철제로 된 끈으로 매는 보호대를 지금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네네.
직접적인 고통보다는 그 보호대 울 때문에 이제 급소주의를 타격당했을 때 좀 굉장히 좀 울리는 그런 고통이 좀 따르거든요.
네네. 자, 임성민 선수는 중립 코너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컨 쪽에서 이제 발끝을 세우고 이제 조금씩 이렇게 움직이게끔 이게 지시를 내리고 있네요.
네네. 저럴 경우에는 확실히 파워컵의 위치 조정 같은 경우도 조금씩은 필요할 듯 보이는데요.
네, 근데 이제 팔코비치 조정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제 경기 중에는 좀 어렵고요.
네네.
일단은 지금 회복해서 경기할 수 있는 부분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는 것 같아요.
네.
아, 재개되네요.
자, 경기 재개됩니다.
자, 일단 예의 있게 인사를 하는 모습이었어요.
네. 네. 아, 다시 들어갔습니다.
아,
아, 이 컸는데요.
이제 이것도 지금 뛰어 들어가던 타이밍인데 인사이드가 나오던 상황이었거든요.
아,
이게 이것도 좀 보면 고의라고 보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예. 네.
우발적이기는 한데 이게 2회 연속이기 때문에 구두로 지금 주의를 주고 있는 referee의 모습이고요.
네. 네.
신장 차이가 조금 있기 때문에 살짝만 이제 다리를 올려서 차더라도 이제 이런 경우들이 생기기는 하네요.
네네. 자, 시합 속행이 가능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로우 킥을 일단 맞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보호대 자체가 가지고 있는 금속 울의 영향으로 치골이나 이쪽들이 좀 울리면서 고통이 좀 따르고, 또 좀 심하게 가격당하면 이제 고환이 말려 올라가거나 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간혹 가다가 보면 이제 왜 엉덩이를 막 이렇게 두들겨주고 하는 게 그 말려 올라간 고환을 좀 아래로 다시 내릴 수 있게끔 충격을 주는 거거든요.
네네. 네. 자, 임성민 선수는 대기를 하고 있고 안정호 선수는 발을 구르면서 충격을 완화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1라운드에서
네.
이제 흔히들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면은 뭐 무효 경기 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네네.
2라운드까지 진행이 된 상태 같으면은 그때까지 점수로 이제 또 그 승자를 가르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합산된 점수, 예, 가리는 경우도.
우선은 지금 이제 경기 할 수 있는지의 여부인데 그냥 다시 또 하네요.
자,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행입니다. 자, 시합재개.
아, 미들 좋았습니다.
아미들.
회전이 아주 좋았어요.
네. 자, 빠져나가면서 안정호입니다. 아, 위험했습니다. 자, 살짝 교차기 카운터로 박습니다. 안정호. 킥.
자, 밀고 들어가 봤는데요.
러쉬 걸어봅니다. 하이킥. 아, 몰았습니다. 아, 흘려냅니다.
코너로 물렸죠.
두 선수 움직임이 상당히 좋네요, 오늘.
네. 그러나 이제 두 번
아, 세 번째.
지금 그 사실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두 번 정도 inside low kick을 차다가 이 급소 공격을 당했기 때문에 본인 입장에서도 좀 저 공격 루트가 좀 하기가 좀 껄끄러워져서 이제 무기를 하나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쨌거나 세 번 연속으로 이게 고의는 아니기 때문에 세 번 연속으로 났기 때문에 전현실 레프리가 각 코너의 배심들에게 마이너스 1점이 됐음을 선언을 하는 모습입니다.
네. 껄끄러워진. <laughs> 예. 네. 네. 아, 상당히 괴로워하는데요. 안정호 선수 괜찮을까요?
이게 근데 그 고의적이라고 보기는 좀 힘들고요.
네.
전부 다 보면 in-low를 차려고 이제 다리를 올리는데 상대 선수 입장에서도 움직임을 주고 이제 빠져나가던 과정에서 맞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세 번을 연속 한 라운드에 맞으면은 이거는 좀 경기를 하는데 좀 지장이 좀 있을 것 같긴 한데요.
그렇겠습니다.
자, 주심과 전현실 레프리 간의 대화가 오고 가고 있는 와중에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일단은
일단은 회복하는 시간은 계속 주는 것 같고요. 이게 뭐 근데 정말 고의적인 게 아니라 우발적인 로우 블로우가 난 거기 때문에 킥을 차고 있는데 이제 피하거나 움직이는 과정에서 맞게 되는 경우들은 사실은 좀 파울을 주기도 좀 애매하긴 해요.
그렇죠. 예.
다만 이제 이게 앞서서 두 번이나 연속으로 그 공격이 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 번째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거는 조금 주의가 필요하구나 해서 마이너스 1점을 당하게 되는 그런 모습인데요.
네. 예, 예. 자, 조금 회복 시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정현실.
네, 일단 아무래도 세 번을 맞았으니까요.
네.
안정호 선수 입장에서는 경기가 재개되더라도 이제 로우 킥을 차기가 조금 이제 부담스러워지는 거죠. 더군다나 안정호 선수가 아니라 임성민 선수네요. 예, 임성민 선수 입장에서는 로우 킥 차기가 좀 부담스러워지는 상황이 됐네요.
아, 예. 네.
자, 경기를 좀 진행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회복 시간을 주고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경기가 이대로 뭐 마무리될 수도 있는 모습이 있기는 합니다만 일단은 양쪽의 세컨들에게 그래서 referee가 뭔가 이제 상황에 대한 설명을 한 번씩 했고요.
아, 예. 네.
청코너에 가서 방금 이제 설명을 했거든요. 자, 가급적이면 이제 경기 힘들 것 같은데요.
아, 경기가 종료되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이렇게 되면은 채점표를 걷기는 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이게 근데 정말로 고의는 아니라는 부분.
그렇죠. 자, 어쨌든 꽤 많은 시간을 들여서 준비한 선수들 간에는 이렇게 경기가 끝나게 되면 아무래도 뒷맛이 개운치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기든 지든요.
네, 그래서인지 지금 이제 청코너 임성민 선수 쪽에 그 관장님께서도 상대편 관장님에게 이제 예의를 갖추는 그런 모습인데 이런 모습은 상당히 좀 보기 좋은 모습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전현실 레프리가
자, 현재까지 점수를 판정이 되네요.
아,
아, 기권패의 형식이 되는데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이거는.
예, 조금 기대
통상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그냥 무효 경기가 되는 쪽들이 일반적으로 많은데 이제 경기 자체를 하기 힘들다라는 식으로 이제 홍코너 쪽에서 얘기를 했.
나 네네.